자, 여러분, 오늘은 주식이나 부동산 수익률보다 더 중요한 여러분의 가장 핵심 자산인 인적 자본을 지키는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60년대 나사의 돌고래 하우스 실험은 우리에게 아주 잔혹하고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암컷 연구원 마거릿과 10주간 교감하던 돌고래 피터는 실험이 강제 종료되어 단절되자 차가운 수조 속에서 스스로 호흡을 멈추고 자살을 택했습니다. 돌고래에게 산소는 의지적 선택이듯 직장인에게 정신적 에너지는 커리어를 지탱하는 산소와 같습니다. 만약 당신의 상사가 가스라이팅을 일삼는다면 그는 지금 당신의 정신적 산소를 차단해 자산 가치를 훼손하고 있는 리스크 요인입니다. 이 치명적인 리스크로부터 당신의 커리어를 방어하기 위한 대한민국 상위 1%의 요새화 전략을 경제학적 관점에서 공개합니다. 첫 번째 리스크, 현실 감각을 마비시키는 유령섬 수법입니다. 존재하지 않지만 수십 년간 지도에 표기되었던 샌디섬처럼 상사는 당신의 머릿속에 무능함이라는 가짜 지도를 그려 넣습니다. 네오 기억력에 문제 있어? 남들은 다 하는데 왜 너만 이래? 라는 말들은 당신의 판단이라는 나침반을 고장내는 정보 왜곡 공격입니다. 두 번째 리스크, 자존감을 갉아먹는 바닥 없는 구멍입니다. 워싱턴주의 메레 구멍처럼 가스라이팅 상사의 비난은 당신이 아무리 성과를 쏟아부어도 결코 채워지지 않는 감정적 매몰 비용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노력을 먹어치우며 자신의 열등감을 채울 뿐이기에 여기에 더 이상의 자원을 투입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서울이라는 도시의 방어 시스템을 벤치마킹하여 무적의 방어 전략을 구축해야 합니다. 전략 1. 기록의 벽을 쌓아 정보의 비대칭성을 해소하십시오. 서울의 아파트들이 거대한 방벽이 되듯 모든 업무 지시를 메일과 메신저로 박제하여 상사가 말을 바꿀 수 없는 물리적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 전략 T. 감정적 한강이라는 거대한 해자를 파십시오. 상사와 당신 사이에 폭 1km의 한강이 흐른다고 상상하며 그의 비난을 강 너머의 소음으로 타자화하는 심리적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전략 3. 정신적 방공호를 통해 안전자산을 확보하십시오. 지하 83미의 김포공항역처럼 퇴근 후에는 업무와 완전히 차단된 당신만의 확실한 안전지대와 지지 네트워크를 가동해야 합니다. 마지막 비책은 회색돌 전략입니다. 인도의 방아라 마을 전설처럼 일몰 후 생명력이 사라지는 죽음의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상사 앞에서는 당신도 이 마을처럼 아무것도 없는 상태, 즉 감정적 반응이 전무한 회색돌이 되십시오. 그들이 어떤 자극을 주든 무색무취의 돌처럼 반응하지 않는 것이 가스라이팅이라는 부채를 청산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상의 감정을 섞지 마세요.
반응이라는 배당을 주지 않을 때 그들의 권력은 파산합니다. 가스라이팅은 당신의 감정적 반응을 먹고 자라는 악성 부채와 같습니다. 당신이 반응하지 않으면 그 저주는 힘을 잃고 결국 그들은 다른 희생양을 찾아 떠나게 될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수조 속에 갇힌 돌고래 피터가 아닙니다. 당신은 언제든 그 수조를 깨고 나갈 수 있는 발을 가졌고 스스로 호흡하며 자산을 일궈낼 의지를 가졌습니다. 코랄캐슬을 지은 에드워드처럼 누구도 모르는 자신만의 힘으로 내면의 성벽을 쌓으십시오. 당신을 갉아먹는 그 상사는 사실 당신의 에너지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가치가 제로인 존재일 뿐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마음속에 서울의 요새를 지으십시오. 기록의 아파트, 감정의 한강, 그리고 정신적 방공호까지. 당신의 삶은 그 어떤 회사나 상사보다 훨씬 더 거대하고 눈부신 한강의 기적 그 자체입니다.